칭령, 주술, 칭령.
일어나라.
아가씨의 뜻대로.
바람을 타고 구름.
기운 차리세요.
뇌강이 애처롭구나. 형상을 남기리. 주술.
흑! 바람과 함께. 하!
내 부름을 타!
하! 자! 바람을 타고. 하!
암야의 환상.
나타나라. 칭령.
더 버틸.
자! 자! 하!
모두들 힘내세요. 자!
형상을 남기리. 주술. 고요한 뇌정.
구름이 숨고 길어.
나타나라. 칭령. 율.
나와라 우주!
일어나라.
암야의 환상!
바람을 타고.
나타나라. 칭령. 율령.
앗!
어이, 부르르 차!
일어나라. 자!
칭령.
자! 자!
단죄의 이름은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바람을 타.
뇌강이 애처롭구나. 율령. 주술. 우후. 칭령. 율령.
내가 모두를
뜨끈뜨끈하지? 말이 안 통하면 치료식 슈퍼바람 못.
진실의 눈동자. 형상을 남기리. 주술. 칭령.
6308식 바람. 흡착력 테스트.
이깟 상처 따위
누룽지야.
율령. 칭령.
야, 야, 자. 후!
불타올라라!
안전거리 확보. 뜨끈뜨끈하지?
모함 모함!
율령. 주술.
6308식 바람 유닛.
불타올라라! 총 공격을 시작!
누룽지야, 불을 뿜어라! 말이 안 통하.
고요한 뇌정. 율령. 칭령.
다 조확산 상태. 뜨끈뜨끈하지?
불타올라라! 이깟 상처 따위
흡착력 테스트. 핫!
형상을 남기리. 주술. 율.
핫! 후! 타! 핫! 하! 헷! 6308식 바람 유닛. 바바라, 달려!
칭령. 율령. 주술.
이게
암야의 환상! 기운 차리세요.
자, 자자, 후루루.
고요한 뇌정. 형상을 남기리. 율령.
자,
비켜! 받아봐!
나와라 우주. 자, 자자.
형상을 남기리. 형상.
눈 크게 뜨고 잘 봐!
칠흑의 날개. 내가
하. 진실의 눈동자. 나타나라. 칭령.
자, 자, 바바라, 달려.
아가씨의 뜻대로.
나타나라. 주술 칭령.
이게
자자. 거이, 어이, 공연 시작. 자, 단죄의 이름은
비켜!
고요한 뇌정. 주술 칭령.
칠흑의 날개요.
눈 크게 뜨고.
후루루. 거이, 자, 자, 후루루, 호이.